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안전지킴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연휴가 끝난 지 얼마 안 된 지금 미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있습니다. 텍사스에서 15세 소녀가 반려견을 산책시키러 나갔다가 납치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가 무사히 구조될 수 있었던 이유, 여러분은 아십니까? 바로 스마트폰의 부모 통제 기능 덕분이었습니다. 미국 텍사스주 몽고메리 카운티에서 지난 12월 25일 성탄절 오후 15세 소녀가 집 근처에서 반려견을 산책시키던 중 실종되었습니다. 귀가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돌아오지 않자 아버지는 급히 스마트폰에 설치해둔 부모 통제 기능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딸이 집에서 약 3.2km 떨어진 외딴 숲속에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버지는 즉시 현장으로 달려갔고 한 픽업 트럭 안에서 딸과 반나체 상태의 23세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아버지는 딸의 탈출을 도운 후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범인 조바니 로살리스 에스피노자는 납치 및 성폭행 미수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건은 이달 초 사우스다코타주 수폴스에서 발생했습니다. 15세 소녀가 오후 4시 10분에 납치당했고 부모에게 내가 납치당했다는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부모는 즉시 경찰에 신고하면서 Life360 앱을 통해 확인한 딸의 실시간 위치 정보도 함께 제공했습니다. 놀랍게도 경찰은 신고 접수 후 단 12분 만에 납치범을 추적해 체포했습니다. 20세의 샤바니 응에프는 납치와 미성년자 성접촉 등의 혐의로 구치소에 수감되었습니다. 12분입니다. 여러분, 12분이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타지에서 아이들을 키우시는 우리 한인 부모님들, 마음 한구석에 늘 불안감이 있으시죠? 우리 아이가 학교에 잘 도착했을까? 친구 집에 간다고 했는데 정말 거기 있는 걸까? 이런 걱정들, 저도 10대 아이를 키우는 부모로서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드린 두 사건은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게 아닙니다. 부모가 미리 준비해둔 스마트폰 위치 추적 기능이 아이들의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미국 실종 및 착취아동센터, 즉 NCMEC의 2024년 통계를 보시면 2024년 한 해 동안 무려 29,568건의 실종아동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다행히 91%가 구조되었지만 여전히 수천 명의 아이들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온라인을 통한 아동 유인 범죄가 2021년부터 2023년 사이 무려 300% 이상 급증했다는 사실입니다. 2024년에만 하루 평균 100건 이상의 온라인 성착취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소셜미디어, 게임 플랫폼, messaging 앱을 통해 범죄자들이 우리 아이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NCMEC 데이터에 따르면 실종아동 신고 중 대부분은 가출이지만 가족 구성원에 의한 납치가 두 번째로 많고 낯선 사람에 의한 납치도 여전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유인 피해자의 59%가 15세 이하 아동이라는 점에서 우리 10대 자녀들이 얼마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FBI의 전국 범죄정보센터 통계를 보면 2024년 한 해 동안 34만 9,557건의 청소년 실종 신고가 접수되었고 그중 93,447건이 연말 기준으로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오늘 알려드린 텍사스 아버지처럼 여러분의 자녀가 위험에 처했을 때 여러분은 즉시 아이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십니까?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오늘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바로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의 부모 통제 기능, 영어로는 parental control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GPS와 통신 기술을 결합하여 자녀의 스마트폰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감시가 아닙니다. 바로 생명을 구하는 안전장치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앱을 사용해야 할까요? 시장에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4가지 위치 추적 앱을 상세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Life360, Apple의 나의 찾기, Google Family Link, 그리고 Samsung Find입니다. 먼저 Life 360입니다. Life 365는 가족 안전에 특화된 종합 솔루션으로 사우스다코타 사건에서 12분 만에 소녀를 구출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바로 그 앱입니다. Life 360의 핵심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실시간 위치 추적입니다. 가족 구성원 모두를 하나의 지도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장소 알림 기능입니다. 집, 학교, 친구 집 등을 등록해두면 자녀가 해당 장소에 도착하거나 떠날 때 자동으로 알림을 받습니다. 셋째, 운전 습관 분석입니다. 10대 자녀가 운전을 시작했다면 이 기능이 매우 유용합니다. 속도, 급제동, 이동 경로 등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넷째, 충돌 감지 기능입니다. 시속 40km 이상의 속도로 충돌 사고가 발생하면 자동으로 가족에게 알림이 갑니다. Life 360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장점은 cross platform 지원입니다. 아이폰을 쓰든 안드로이드 폰을 쓰든 상관없이 모든 가족 구성원을 하나의 앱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이폰 쓰는 엄마, 삼성폰 쓰는 아빠, 구글 픽셀 쓰는 딸, 이렇게 다른 기기를 사용하는 가족에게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또한 위치 추적 외에도 다양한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무료 버전에서는 2일간의 위치 기록을 저장하고 배터리 잔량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료 버전인 실버는 월 14.99달러, 골드는 월 19.99달러로 무제한 위치 기록, 도난 휴대폰 보험, 24시간 긴급 지원 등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배터리 소모가 크다는 것입니다. 실시간으로 위치를 추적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배터리가 평소보다 빨리 소모됩니다. 또한 너무 많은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10대 자녀들은 프라이버시 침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와의 충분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추천 대상은 이렇습니다. 서로 다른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가족, 10대 자녀가 운전을 시작한 가족, 그리고 위치 추적 외에도 다양한 안전 기능을 원하는 가족에게 Life 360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앱은 Apple의 나의 찾기, 영어로는 Find My입니다. 아이폰, 아이패드, 맥을 사용하는 가족이라면 이미 기기에 내장되어 있는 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나의 찾기의 핵심 기능은 이렇습니다. 첫째, 실시간 위치 공유입니다. 가족 구성원의 현재 위치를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장소 알림 기능입니다. 특정 장소에 도착하거나 떠날 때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분실 모드입니다. 기기를 분실했을 때 원격으로 잠그고 메시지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나의 찾기의 가장 큰 장점은 애플 생태계와의 완벽한 통합입니다. 아이폰, 아이패드, 맥, 심지어 에어태그까지 모든 애플 기기를 하나의 앱에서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종단 간 암호화를 사용하기 때문에 애플조차도 여러분의 위치 정보를 볼 수 없습니다. 프라이버시 보호 측면에서는 최고 수준입니다. 무엇보다 완전히 무료입니다. 별도의 앱을 설치할 필요도 없고 추가 비용도 없습니다. 이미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다면 설정 몇 번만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의 찾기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애플 기기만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자녀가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한다면 이 기능을 쓸 수 없습니다. 또한 Life360처럼 운전 습관 분석, 충돌 감지 같은 고급 기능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위치 기록도 Life360보다 제한적입니다. 실시간 위치는 볼 수 있지만 과거에 어디를 다녔는지 30일간의 상세한 기록을 보려면 Life360가 필요합니다. 추천 대상은 이렇습니다. 가족 모두가 아이폰을 사용하는 경우, 프라이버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가족, 그리고 무료 솔루션을 원하는 가족에게 나의 찾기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 앱은 구글 패밀리 링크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치 추적 앱이 아니라 종합 자녀 보호 솔루션입니다. 안드로이드 폰 사용자에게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구글 패밀리 링크의 핵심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실시간 위치 추적입니다. 자녀의 안드로이드 기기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장소 알림 기능입니다. 학교, 집 등 지정된 장소에 도착하거나 떠날 때 알림을 받습니다. 셋째, 스크린 타임 관리입니다. 자녀가 하루에 얼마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지 확인하고 시간 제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넷째, 앱 관리 기능입니다. 자녀가 새로운 앱을 다운로드하려면 부모의 승인이 필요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웹사이트 필터링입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 부적절한 콘텐츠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2025년 2월에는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되었습니다. 학교 시간 모드를 설정하면 수업 시간 동안 스마트폰 기능을 제한하여 아이들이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부모가 승인한 연락처만 통화와 문자를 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구글 패밀리 링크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완전히 무료입니다. 위치 추적부터 스크린 타임 관리까지 모든 기능을 추가 비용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안드로이드와 크롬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7.0 이상이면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셋째, 구글 서비스와의 완벽한 통합입니다. 유튜브, 구글 플레이, 크롬 브라우저 등 자녀가 사용하는 모든 구글 서비스를 하나의 앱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넷째, 위치 추적뿐만 아니라 디지털 안전까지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 자녀가 13세가 되면 스스로 부모 감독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물론 부모에게 알림이 가고 기기가 24시간 동안 잠기지만 이것은 자녀와의 신뢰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Life360처럼 운전 습관 분석이나 충돌 감지 같은 고급 안전 기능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셋째, 아이폰 사용자에게는 제한적입니다. 부모는 아이폰에서 앱을 사용할 수 있지만 자녀의 기기는 안드로이드여야 합니다. 추천 대상은 이렇습니다. 자녀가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는 가족, 위치 추적뿐만 아니라 스크린 타임과 앱 사용도 관리하고 싶은 부모, 그리고 무료로 종합적인 자녀 보호 기능을 원하는 가족에게 구글 패밀리 링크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삼성 파인드, 영어로는 SmartThings Find입니다. 삼성 갤럭시 사용자라면 이미 기기에 내장되어 있는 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 파인드의 핵심 기능은 이렇습니다. 첫째, 기기 위치 추적입니다. 분실한 갤럭시 스마트폰, 태블릿, 워치, 이어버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둘째, 원격 잠금 및 데이터 삭제입니다. 기기를 분실했을 때 원격으로 잠그거나 모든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오프라인 추적입니다. 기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지 않아도 주변의 다른 삼성 기기를 통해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삼성 파인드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완전히 무료입니다. 별도의 비용 없이 모든 삼성 기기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둘째, 삼성 갤럭시 생태계와의 완벽한 통합입니다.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갤럭시 워치, 갤럭시 버즈까지 모두 추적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개인정보 보호가 우수합니다. 종단 간 암호화를 사용하며 삼성도 여러분의 위치 정보를 볼 수 없습니다. 넷째, One UI 6.1 이상에서는 갤럭시 패밀리 기능을 통해 자녀 계정을 관리하고 위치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 파인드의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 삼성 기기만 지원합니다. 가족이 아이폰이나 다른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한다면 이 기능을 쓸 수 없습니다. 둘째, 주로 분실기기 찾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Life360이나 구글 패밀리 링크처럼 가족 위치 추적에 특화된 기능은 제한적입니다. 셋째, 자녀 보호 기능을 사용하려면 구글 패밀리 링크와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삼성 파인드만으로는 스크린 타임 관리나 앱 차단 같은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추천 대상은 이렇습니다. 가족 모두가 삼성 갤럭시를 사용하는 경우, 주로 분실기기를 찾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려는 가족, 그리고 삼성 생태계에 완전히 통합된 무료 솔루션을 원하는 가족에게 삼성 파인드를 추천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가족에게는 어떤 앱이 가장 적합할까요? 간단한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만약 가족 구성원이 서로 다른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면, 즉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이 섞여 있다면 Life360가 최선의 선택입니다. 모든 플랫폼을 지원하고 가장 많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가족 모두가 아이폰을 사용한다면 애플의 나의 찾기가 완벽합니다. 무료이고 프라이버시 보호가 우수하며 에어태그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고 위치 추적뿐만 아니라 스크린 타임과 앱 사용까지 관리하고 싶다면 구글 패밀리 링크를 선택하세요. 무료이면서도 가장 종합적인 자녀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가족 모두가 삼성 갤럭시를 사용하고 주로 분실기기를 찾거나 기본적인 위치 추적만 필요하다면 삼성 파인드로 충분합니다. 구글 패밀리 링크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강력한 자녀 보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앱을 설치해도 자녀와의 신뢰와 소통 없이는 소용이 없습니다. 이 위치 추적 기능을 설치하기 전에 자녀와 솔직한 대화를 나누세요. 이것은 감시가 아니라 만일의 상황을 대비한 안전장치야. 오늘 뉴스에서 본 것처럼 위급한 상황에서 엄마 아빠가 너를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거란다 라고 설명해 주세요. 자녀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엄마 아빠는 네가 어디 있는지만 확인할 거야.
네가 누구랑 문자하는지 어떤 앱을 쓰는지까지는 보지 않을게 라고 약속하고 지켜주세요. 10대 자녀들은 자신의 독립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 기능을 일방적으로 강요하지 말고 서로 합의하에 사용하세요. 너도 언제든지 엄마 아빠 위치를 볼 수 있어. 우리 가족 모두가 서로를 지키는 거야 라고 말해주세요. 또한 몇 가지 추가 안전수칙도 알려드립니다. 첫째, 자녀에게 낯선 사람과 절대 차를 타지 말라고 교육하세요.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을 실제로 만나야 한다면 반드시 공공장소에서 그리고 부모에게 알리고 만나도록 하세요. 둘째, 자녀의 스마트폰 배터리가 항상 충전되어 있도록 하세요. 위치 추적 기능은 배터리가 있어야 작동합니다. 보조 배터리를 가방에 넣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자녀가 어디를 가는지 언제 돌아올 것인지 항상 공유하도록 습관을 들이세요. 친구 집에 갈게요. 9시까지 돌아올게요 처럼 간단한 문자 메시지 하나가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만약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면 911에 신고하는 것을 잊지 말라고 교육하세요. Life360 같은 앱에는 SOS 버튼이 있어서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가족에게 알림이 가고 위치가 공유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텍사스와 사우스다코타에서 발생한 납치 사건은 스마트폰의 위치 추적 기능 덕분에 신속하게 해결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매년 수만 건의 아동 실종 사건이 발생하고 특히 온라인을 통한 유인 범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Life360, Apple 나의 찾기, Google Family Link, Samsung Find 중에서 여러분 가족의 상황에 맞는 앱을 선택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와의 신뢰와 소통입니다. 이 기능은 감시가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실천해주세요. 자녀와 대화를 나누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앱 중 하나를 설치하세요. 그리고 사용 방법을 함께 익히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언젠가 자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키우는 것, 쉬운 일은 아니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닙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